여기는 한국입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이동 중이에요. 저희 집 강아지를 모시러 가고 있어요. 지금 강아지 모시고 병원에 가야 됩니다. 지금 벌써 제가 싱가포르에 다녀온 지도 2달이 다 돼가요. 구독자를 보니까 계속 간간히 한 명씩, 두 명씩 구독을 하시더라고요. 뭐 지인 이런 분들이 아시긴 하거든요. 뭐 회사 선배님들도 그렇고. 근데 그 인원이 그래봐야 한 기껏 해봐야 한 13명 정도일 텐데 나머지 그 몇십 분은 지금 저랑 아는 사이도 아닌데 저를 지금 구독을 하시는 거잖아요. 근데 너무 또 업데이트를 안 하면 궁금해 하시려나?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도 여행 유튜버분들 여행 올리다가 안 올리면 좀 궁금하더라고요. 뭐 하는데 영상은 안 올리지? 하면서. 아, 이게 회사 다니면서 이게 여행 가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, 여러분. 솔직히 그냥 주말에 뭐 이렇게 해서 갔다 오면 얼마든지 갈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상황이 저희 집 강아지가 지금 좀 아파요. 근데 걔 아픈 애를 지금 약을 먹여야 되는데 지금 저희 집에서 저희 집 강아지 약을 먹일 수 있는 사람이 저뿐이에요. 나머지 가족들은 애가 아주 만만하게 봐서 약을 줘도 안 먹기 때문에 쉽지가 않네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교토에 포시즌스를 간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가 그 서울 포시즌스랑 또 다른 느낌이고, 제가 갔던 호텔 중에서는 뭐 제가 뭐 모든 전 세계 호텔을 가보진 않았지만 제가 가봤던 호텔들 중에서는 되게 좋은 호텔이었어요. 그래서 거기를 제가 2번을 방문했었고 좀 다른 view의 방에서 묵어봤기 때문에 그 영상을 짤막하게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. 뭐 이번에 여름에도 보니까 엔화가 좋다고 이렇게 일본 많이들 가시더라고요. 일본 여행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해서 그 호텔 영상은 많이 없고 사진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사진이랑 영상을 좀 몇 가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뒤에 있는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거의 그 80명에 가까운 저를 전혀 모르는 구독자분들께 전 정말 감사하면서도 부담.
Okay. Thank you so much.
You're welcome. Thank you so much.
Really appreciate it.
Bye.
Have a nice day.
와, 진짜 좋다. 와, 나 여기서 와, 개 좋다. Okay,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 Bye bye. Wow, cool. It's okay. I really like the foams.
Oh, okay. All right.
Thank you. 지금 몇 시야? 지금 몇 시인데? 왜 안 되지?